윷놀이 한 판을 벌여보자. 윷가락을 던져라. 한 개가 뒤집히면 도, 도, 두 개가 뒤집히면 개, 개, 세 개가 뒤집히면 걸, 걸, 네 개 모두 뒤집히면 유, 유, 네 개가 모두 안 뒤집어지면 무, 모, 모. 윷놀이 한 판을 벌여보자. 윷가락을 던져라.
와, 재밌다.
와, 저건 또 무슨 놀이냐?
어깨동무 저 녀석들은 늘 재밌어 보여. 우린 늘 심심한데.
심심하긴 컴퓨터 게임이 있잖아. 저기 봐라, 얼마나 멋지냐.
가만히 앉아서 게임만 하니까 눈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다리도 저리고 피곤해요.
피곤하긴 난 재밌기만 하더라. 너희들이 할 일이 또 있잖아.
아, 그게 뭔데요?
<laughs> 어깨동무 괴롭히기.
그렇지.
와, 와, 거리다.
얘들아, 우리도 같이 하자.
어?
아니, 저 녀석들이 왜 또 왔지?
우리도 너희들처럼 재밌게 놀고 싶어.
어? 뭔가 수상한데?
편 먹고 하면 더 재밌잖아. 같이 하자.
좋아. 그럼 나와 깨가 한 편, 동과 무가 한 편, 그리고 마우스깨비 너희 둘이 한 편 이렇게 하자.
아, 좋아, 그렇게 하자.
잠깐! 이렇게 작은 판으로 무슨 재미가 있겠어? 자, 보시라. 깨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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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더라. 야!
우와!
이 정도는 돼야지.
우와!
자, 그럼 시작해볼까?
윷가락을 던져라. 몇 개가 뒤집어질까? 하나! 윷가락을 던져라. 몇 개가 뒤집어질까? 하나, 둘, 윷가락을 던져라. 몇 개가 뒤집어질까? 하나, 둘, 셋. 윷가락을 던져라. 몇 개가 뒤집어질까? 하나! 엎혀서 도망을 가자. 윷가락을 던져라. 몇 개가 뒤집어질까? 하나! 우하하하 재밌다.
마우스 게임이 밖으로 나가. 우와, 나 아, 이번엔 내 차례지. 간다! 예!
어? 또 당할 순 없어. 깨, 변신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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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예! <laughs> 이거 하려고 했던 거지? 당한 맛이 어떠냐? <laughs> 하나도 안 무섭다. <laughs>